신이시여, 제 죄를 용서하소서. 이건 신께서 내리신 시험인가? 아무리 가혹한 징벌이라도 나는 기꺼이 받아들이겠어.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기꺼이 참아낼 거야. 설령.
목숨을 잃더라도?
우리의 죄업에 대한 수도회의 판결 따위로 우리 목숨을 내놓을 필요는 없어요.
우리를 용서할 생각은 없는 것 같군. 하지만 위험과 역경이 연이어 다가온다는 건 우리가 빛날 시간도 가까워졌다는 뜻이겠지.
브렌트는 움직임이 빠르니까 다른 잔상을 처리해주세요. 여긴 로코코한테 맡기시고요.
좋아. 근데 보통 명령을 내리는 건 항해사보다는 선장 쪽 아닌가?
합리적으로 업무를 분담한 거예요. 불만이 있다면 브렌트가 술을 숨겨놓은 곳을 극단 멤버들한테 폭로할 거예요.
맡겨만 주시죠, 일 등 항해사님!
이제 저 녀석의 죄업을 갚게 할 때예요. It's show time. 받아라. 더 많이. 소통할 시간이야.
기단금. 출정. 타올라라. 규탄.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절단. 이화. 낙하. 급하시긴.
물러서세요. 복면 지옥에 빠져라.
굴복하지 않아. 입력.
물러서세요. 피어나라 얼음의 꽃이여. 신비한 모습으로
기단금.
괜찮아요. 침투, 파멸.
나에게 맡겨줘요.
으?